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또 이렇게 산행을 나왔는데, 아, 저기 앞에 보이는 부분이 엄청나게 또, 어, 가시 위로 하늘로 쳐들어 있는 거는 또 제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가시 위로 하늘로 쳐들어 있는데 그 중간으로 보이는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송이로 보입니다. 아, 대 색깔은 어, 송이 색깔이 보이지만서도 멀리서 봤을 때 저게 과연 지금 이 정도 큰 버섯이 나오기는 어, 거의 지금 같은 경우는 서리버섯이라든지 가지버섯, 민자조 방망이 어, 버섯이 나오는데 저렇게 큰 버섯은 거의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어, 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아주 제가 또 어, 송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저 같은 경우는 피는 걸 보면은 또 주위에 또 올라오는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어, 송이가 항상 산에 오면은 어, 폈는 걸 보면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주위를 보면은 또 다시 올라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또 폈는 걸 보면은 또 사랑스럽고 좋습니다. 아, 이제 제 눈에 확인이 됐습니다. 확인이 됐고, 어, 이렇게 송이버섯이 물론 맛은 어떨지 몰라도 또 양으로는 밑에를 보시면은 대도 엄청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하, 이런 거는 뭐 엄청나지. 또, 아, 주위를 보시면은 아, 여기는 이제 잡목이 조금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바람 소통은 되는 데입니다. 아, 이렇게 보면 주위를 보면은 어, 소나무가 또 듬성듬성 있고, 또 어차피 듬성듬성 있으면은 항상 어, 또 해를 보고, 보고 어, 잡목들이 어, 살아날라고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자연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와, 저거 보십시오. 야, 큰 걸 보고 제가 <laughs> 또 조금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송이가 엄청나게 해 보십시오. 아직 가시 완전히 이 같은 경우는 폐지를 안 했습니다. 아, 이 부분은 또 그렇고 대가 여기는 엄청나게 좋습니다. 지금 <laughs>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 아, 가로 늦게 또 시월 중순에, 오늘 딱 시월 십오일입니다. 중순에 이렇게 또 송이를 만나기는 쉽지 않은데, 어, 제가 아, 복이 터졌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기분 좋게 또 제가 큰, 어, 가시 폈는 부분은 또 지인들하고 또 집에 가서, 어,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여기는 시월 중순인데도 이렇게 큰 버섯이 이렇게 어느 정도 싱싱합니다. 아, 먹기는 조금 그래도 뭐, 어, 지났는 것 같은데, 아, 또 이런 거는 뭐 아주 상당히 큽니다. 아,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, 어, 이래 갓버섯 종류는 조금, 어, 많이 눈에 띄고 이렇게 했습니다. 또 일부 버섯들은 또 예년보다 많이 안 보였고, 또 이렇게 갓버섯 종류는 지금 이렇게 늦게까지도 이렇게, 어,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오후 들어 또 하산길에, 아, 저기 바위에 보면은, 어, 고개를 하나 숙이고 있습니다. 아, 떳떳하게 고개를 들고 있어도 되는데, 아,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, 아, 멀리서 봐도, 아, 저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산삼이라고 생각하는데 좀 더 가까이, 어, 가보면은 확실하게 무엇인지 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홀로, 어, 바위에, 어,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가을이, 어, 되고 하니까, 어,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, 어, 삼이 있습니다. 아, 흙 위, 바위 있고 흙 위에, 아, 이렇게, 어, 얹혀 있는 택입니다. 아, 흙 두께는 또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, 어, 삼 자라는 데는 큰 지장이 없으리라, 또 성장하는 데는 아무 거기 지장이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 아, 조금만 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바위 위에 얹혀 있는 경우는 참 오래돼도, 어, 내두가 그렇게 잘 안 나옵니다. 보면은 이제 내년에 나올 옥비녀가 이렇게 있고, 조금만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몸통은, 어, 어느 정도 이래 조금, 어, 굵습니다. 굵은데, 어, 내두는 그렇게, 아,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 조금 더 성장해야 되지 않겠나 또 그렇게 봅니다. 좀 뭐 채취하기는 좀, 어, 자꾸 세워줘도 이렇게, 어, 고개를 숙이니까, 어, 채취하기도 조금 그렇습니다. 아, 내년 봄에 보고, 어, 빠쭉 섰을 때 그때 채취를 하든지, 아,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또 홀로 이렇게 있으면은 또 이렇게 바위가 있고 또 사람들 눈에는, 어, 잘 안 띌 확률이 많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멀리서 봐도, 아, 삼으로 거의 보였기 때문에, 아, 삼인 줄 알았습니다.
아, 이렇게 참 오전 내 다니고 또 오후에 이렇게 막바지에 또, 어, 힘을 나게 해줍니다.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